아까 예배 전에 연습할 때 이 청년들을 본 게 아니라 이 교인들을 보니까 이 눈에서 막 <laughs> 이렇게 사랑스러움과 또 대견함, 기쁨 이런 것들이 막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것이 우리 교인들의 눈만이 아니라 바로 이 청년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특송할 때뿐만 아니라 여러분 살아가는 평생 하나님께서 그런 눈으로 여러분을 바라보시고 또 응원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은 모두 내게로 오십시오. 내가 여러분을 쉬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님은 우리를 쉼으로 초대하시는데 교회는 왜 주일에도 교인들을 쉬지 못하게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이 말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회는 주일에도 교인들을 쉬지 못하게 한다는 그 말에 동의가 되시나요? 우리 하늘씨앗교회도 그런가요? 일주일에 하루는 좀 쉬어야 되는데 주일은 절대 빠지지 말라고 하니까 교회 오는 것 자체가 부담이고 또 경제적으로도 쉽지 않은데 11조는 기본이고 주일 헌금, 선교헌금, 감사헌금 하라고 하니까 마음에 쉼이 없고 예배드리고 때로는 그냥 빨리 가고 싶은데 식사, 청소, 소그룹, 찬양 등 봉사하라고 하니까 이런 것들이 일로 여겨지고 이것이 오늘날 많은 한국 교회들의 현실이지만 저는 우리 교회는 이런 생각이 아예 안 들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좀 덜 드는 그런 교회. 그래도 주일에 교회 오면은 왠지 하나님 안에서 좀 쉬는 느낌을 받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보통은 교회가 교인들에게 우리 교회는 주일 예배가 한 번뿐이니까 그럴 리가 없지만 주일에도 여러 번의 예배 참석을 요구하고 각종 소그룹 참여를 권하고 교회학교 교사나 성가대나 찬양단으로 봉사라고 하고 그것만 해도 사실 고마운데 그냥 설교 시간에는 막 혼내듯이 목소리를 높이며 여전히 부족합니다. 더 헌신해야 됩니다. 더 순종해야 됩니다. 더 기도해야 합니다. 계속 이렇게 강조하니까 듣는 교인들의 몸과 마음이 쉴 틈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쉼으로 초대하시는데 교회는 교인들을 쉬지 못하게 하는 이런 문제는 오늘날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예수님 시대도 비슷했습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을 기억하고 그날을 거룩하게 지켜라 라는 계명을 주셨죠. 그 계명에 담긴 의미는 우리가 지난 주일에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너희 안식일 안 지키면 혼난다, 이렇게 겁주시려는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뭐였죠? 안식은 하나님이 우리를 신의 자리, 신의 잔치로 부르시는 영광스러운 초대. 우리 신들은 쉬고 놀 테니까 너희는 일이나 해 라고 그렇게 일하는 기계로 인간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귐의 대상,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만드셨기 때문에 나와 함께 쉬자, 이렇게 초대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그 시간에 우리가 평소에 수고를 멈추고 손을 떼고 우리가 쉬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신다는 것. 아, 내가 잠을 자도 정말 잠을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는구나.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깨달으라고 우리에게 쉬어라, 이런 계명을 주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하나님도 인간이 쉬기를 원하시는데 1세기 소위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은 백성을 쉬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들이 스승과 지도자의 위치에서 백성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백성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성경에서 하나님이 주신 율법들 우리가 철저하게 지켜야 합니다. 이거 제대로 못 지켜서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에게 벌받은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런 악몽을, 수치스러운 과거를 다시 경험하지 않으려면은 하나부터 열까지, 사실은 613개의 율법이 있는데 이거 철저하게 지켜야 합니다. 목에 핏대를 세우면서 이렇게 혼내듯 열변을 토하니까 듣는 백성은 어떻겠어요? 아, 이건 아니지, 이건 너무 무리지, 이런 생각이 들어도 괜히 대들다가 신앙 없는 사람이라고 낙인 찍힐까봐 두려우니까, 벌받을까봐 두려우니까 어떻게든 그냥 열심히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실상 이 율법을 다 지킨다는 것이 불가능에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매번 실패하니까 매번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혼이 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종교 지도자들도 이거 다 못 지켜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한번 하신 적이 있는데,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는 않는다 하시면서, 그들은 종교 지도자들인데 자기 힘든 무거운 짐을 묶어서 남의 어깨에 지우지만 자기들은 그 짐을 나르는데 손가락 하나도 까딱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자기도 못 지키는 것을 백성에게는 막 강요하는 겁니다. 자기는 왜 그러냐면, 왜 이것이 가능하냐? 자기는 못 지켜도 자기를 혼낼 윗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나 백성이 못 지키면 우리가 종교적인 권위를 가지고 혼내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곤 했습니다. 반면에 이거 듣고 있는 백성들은 어떻게 느끼겠어요? 아, 하나님의 계명을 이거 다 지키는 게 이거 너무 어렵구나. 이거 다 지키려면 나는 정말 턱도 없이 부족한 사람이구나. 아, 하나님을 믿는 게 이렇게 어려운 것인가? 그래서 생긴 말이 있는데요. 어떤 말이냐면은 율법의 멍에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담긴 원래 하나님의 뜻을 알면, 예를 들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여기에 담긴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면은, 야, 정말 하나님의 계명은 금보다, 순금보다 더 탐스럽고 꿀보다, 송이꿀보다 더 달콤하다. 이런 말이 절로 나올 텐데, 이것을 내가 꼭 지켜야 할 계명, 내가 안 지키면 벌받는 그런 계명으로 생각하니까 율법이 멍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멍에가 무엇인지 아시죠? 이 도시에만 사신 분들 아니면은 요즘 젊은이들은 어쩌면은 대표곡 멍에를 떠오르는 그것은 알아도 진짜 멍에가 이게 뭐에 쓰는 물건인지 모르는 분도 계실 텐데요. 사진으로 한번 보시면은 멍에, 물론 멍에도 종류가 좀 있습니다만 이렇게 생겼는데 주로 말이나 소 같은 동물 목에 걸어서 밭을 갈게 하는 쟁기와 연결하거나 아니면은 사람을 태우는 마차, 이런 마차를 끌도록 하는 그런 기구인데요. 사진으로 보시는 저 멍에는 두 마리의 소에 연결하는 멍에입니다. 이 멍에를 소 두 마리에 씌우면은 이렇게 돼요. 벌써 저것만 봐도 소들이 좀 불쌍해 보이죠. 소가 멍에를 매면은 자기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꼼짝없이 주인이 시키는 대로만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멍에는 옛날부터 상징적인 의미를 가졌는데 힘든 일, 고통, 구속, 복종 이런 것을 상징하는 말이 멍에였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기독교라는 종교를 내가 가진다는 것이 주일 성수해야 된다, 11조 해야 된다, 이런저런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많다, 이런 규칙들을 지키는 것으로 여겨지면은 그러면은 기독교는 멍에로 여겨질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믿어서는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릴 수 없고 주일에 교회에 와도 쉼을 얻을 수가 없겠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을 당신에게 초대하면서 수고하고 무거운 사람들 모두 다 내게 오라고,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멍에를 메고 나한테 배워라. 그리하면 너희는 마음의 쉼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약 20년에서 25년 전쯤 같은데 처음으로 제가 이제 사용 중인 멍에를 본 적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어느 관광지에 갔다가 멍에를 맨 소 두 마리를 보게 된 것인데요. 이 사진은 인터넷에서 얻은 사진이 아니라 제가 예전에 직접 찍은 그런 사진인데요. 이 소들은 농사를 짓기 위해서 멍에를 맨 것이 아니라 보시듯이 관광객들이 탈 저 수레를 끌기 위해서 멍에를 메고 있습니다. 소 두 마리를 멍에로 연결하고 그 멍에를 수레와 연결해서 저 소 두 마리가 이제 한 10명 또는 15명 정도 타는 그 수레를 끌도록 하는 것인데요. 저 타는 관광객들이야 편하고 즐겁겠지만 저 소들은 얼마나 불쌍해 보입니까? 근데 마침 이 본문으로 제가 설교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자료를 보니까 저 소 두 마리가 그냥 비슷한 소 두 마리가 아니라 어미소와 아기소를 짝지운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어미소, 어느 게 어미소고 어느 게 아기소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몸집이 비슷하죠. 그래서 이상하다 싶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지금 저희 집에도 엄마와 둘째가 덩치가 똑같은 걸 보면은 되게 어미소와 아기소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날 정말 가이드가 그런 설명을 했습니다. 소 두 마리에게 멍에를 씌울 때 주로 한 놈은 경험이 많고 힘이 센 소이고 다른 한 놈은 경험이 부족한 풋내기 소를 짝지어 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경험이 없고 힘이 약한 소는 그저 큰 소가 움직이는 대로 따라가면서 일을 배우면은 되는 것입니다. 힘이 센 소는 힘이 약한 소의 그 분량까지 더 감당을 해야겠죠. 그래서 두 마리 소가 50대 50으로 똑같이 일하는 것이 아니라 70대 30 또는 80대 20 이런 비례로 일을 하는 것이에요.
멍에 이야기는 이 정도 하고 자전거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자전거를 잘 못타는 사람도 자전거를 즐길 수 있는데 바로 2인승, tandem bike라고 불리는 2인승 자전거를 타면 됩니다. 저 앞에는 자전거를 잘 타는 사람을 태우고 이제 뒤에서 발만 구르면은 이제 자전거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1999년 20세기를 마감하는 그해 여름부터 1년 동안 미국의 시골 동네에서 1년간 목회 실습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제가 그 교회에 처음 간 주일이었는데 이제 긴장된 마음으로 예배를 마치고 나서 이제 밖에 이제 저 끝에 서서 문 쪽에 서서 교인들과 인사를 나누잖아요. 그럼 보통은 여기 오신 것을 환영한다, 잘 오셨다, 반갑다, 뭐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유난히 활달하고 유쾌한 교인이 있었습니다. 저를 보면서 막 반가워하더니 목사님 뭐 반갑다 이런 얘기도 안 해요. 인사도 안 하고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하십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제가 뭐 자전거를 특별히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탈 줄 알았고 또 괜히 뭐 처음 보는 교인들에게 뭐 자전거 싫어한다 이렇게 말할 이유가 없어서 자전거 탈 줄 안다, 좋아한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교인이 언제 자전거 한번 탑시다. 그래서 제가 좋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는데요. 바로 뒤에 따라 나오던 그 부인께서 남편을 가리키면 저 사람 주책이라고. 저 아무나 보면은 자전거 타자고 하니까 신경 쓰실 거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제가 무슨 말씀이냐, 저 자전거 타는 거 원래 좋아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전거 타자고 하던 교인이 교회를 가끔 나와요. <laughs> 이제 매주 나오는 게 아니라 부인은 매주 나오는데 가끔 나오는데 한참 안 나오다가 이제 한 늦가을이 되어서 교회에 오더니 이제 자전거를 타자. 이번 주 토요일 날 어떠십니까? 10시까지 저희 집에 오십시오 라고 하길래 토요일 오전 10시 그 교인 집에 갔죠. 갔더니 그분만 계시는 게 아니라 벌써 한 67명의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 있었습니다. 근데 보니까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제가 생각했던 분위기와 사뭇 달랐습니다. 저는 이제 자전거 타자고 하기에 한 동네 두세 바퀴 돌자 이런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거기 모여있는 7, 8명의 사람들을 보니까 유니폼 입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몸에 쫙 달라붙는 그 자전거 유니폼을 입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신발은 자전거 전용 신발 있잖아요. 마치 스키 부츠가 스키에 딱 달라붙어 있는 것처럼 이 자전거 페달에 신발을 클릭하면은 뗄 수 없는 그런 신발들 신고 있었고, 머리에는 헬멧, 손에는 장갑, 완벽한 그런 준비된 모습으로 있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갔을까요? 운동하러 간다고 하니까 추리닝 바지에다가 이제 운동화 신고 모자도 안 쓰고 그러고 딱 갔는데 제 모습을 싹 보시더니 씩 웃으면서 옷 갈아입으라고 하면서 준비한 여벌의 유니폼, 신발, 헬멧, 장갑 등을 주었습니다. 얼떨결에 그 옷을 받아든 순간 아차, 실수했다 싶었어요. 이건 내가 생각했던 자전거 타기가 아닌데. 그렇다고 그 자리에서 이거 제가 생각한 게 아닌데요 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대한민국 사나이의 자존심이 있죠. 미국 사람들 앞에서 약한 모습 보일 수 없어서 엉겹결에 들어가서 그 쫙 달라붙는 그 유니폼 상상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그날 그 교인이 이제 친구들에게 말하기를 오늘 목사님 처음 오셨으니까 오늘은 그냥 가볍게 40km만 탑시다. 아니 저는 동네 그냥 한두 바퀴 도는 건 줄 알았는데 마라톤 거리잖아요. 이게 자전거라지만 감이 잘 안 오는 거예요. 40km 이게 가능할까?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에게는 뭐 가볍게 다녀올 수 있는 거리인 줄 몰라도 초보인 저에게는 말도 안 되는 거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교인이 초보인 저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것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다들 1인승 자전거이지만 저 2인용 자전거 한 대, 그리고 저와 함께 저 자전거를 탈 랜디라는 친구를 준비했어요. 랜디라는 친구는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젊고 가장 체력이 좋고 가장 자전거를 잘 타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저 2인승 자전거, 물론 자전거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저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요, 앞페달과 뒷페달이 체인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구르는 속도가, 페달하는 속도가 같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저 랜디 뒤에 앉아서 저 손잡이 잡고 운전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등만 보면서 발만 구르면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랜디의 신발은 저 앞 페달과 연결되어 있고 앞 페달과 뒷 페달은 체인으로 연결되어 있고 뒷 페달에는 제가 신는 신발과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게 뭐 힘들다고 다리를 이렇게 페달에서 떼거나 이럴 수 없는 구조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 2인승 자전거와 멍에가 비슷하죠. 정말 2인승 자전거와 멍에가 비슷합니다. 소 두 마리가 멍에로 연결되어 있어서 자기 마음대로 떨어질 수 없듯이 두 사람의 그 페달이 두 사람이 페달로 연결되어 있어서 두 사람의 다리가 따로 놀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소가 힘을 못 쓰면 다른 소가 더 힘을 써야 하듯이 한 사람이 발구르기를 잘 못하면은 다른 사람이 그만큼 더 발을 굴러야 하는 겁니다. 이제 저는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지만 일단 가잖아요. 근데 보니까 처음에는 내리막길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리막길도 있고 오르막길도 있었는데 처음에는 거의 다 내리막길이었는데 내리막길 달릴 때는 얼마나 빨리 달리는지 그 자전거마다 시속계가 있는데 시속 80km 정도, 거의 자동차 속도로 달리면서 속도감을 즐겼습니다. 처음에 뭐 신나게 달렸죠. 근데 나중에 이렇게 신나게 내려온 길을 그대로 올라가야 한다는 생각을 왜 그때는 못했을까요? 그러니까 완만하게 올라오는 다른 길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냥 반환점 찍고 그 길로 다시 올라오는 것이었습니다. 돌아갈 때는 그래서 거의 다 오르막길, 언덕길이었는데 정말 얼마나 힘들던지 좀 쉬었다 가자라는 말이 그랬거든요. 힘들면은 말하라고. 근데 좀 쉬었다 가자라는 말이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역시 대한민국 사나이의 약한 모습 보일 수가 없어서 정말 이를 악물고 페달을 밟았는데요. 나중에는 이 다리의 감각이 없어질 정도였습니다. 저는 발구르기를 안 해요. 가만히 있는데 발이 저절로 막 움직이는 겁니다. 결국 목적지까지 오기는 했지만 그게 토요일이었잖아요. 주일날 제가 거의 걷지를 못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는데 강단에도 일주일 넘게 근육통으로 고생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도 그날, 제가 그날 40km 코스를 완주할 수 있었던 것은 제가 자전거를 잘 타서가 아니라 제 앞에 랜디가 자기의 몫보다 더 많은 양의 발구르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그날 코스를 완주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를 쉬게 하시겠다고 하면서 쉬게 하려면 야, 짐을 내려놓아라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은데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대신에 내 멍에를 메어라. 그리고 나한테 배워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의 초대를 다른 말로 하면은 나랑 함께 2인승 자전거를 타자. 너 혼자 탈 생각하지 말고 아니면 다른 사람이랑 탈 생각하지 말고 나랑 함께 타면은 완주할 수 있다. 쉽게 갈 수 있다. 우리는 오늘 이 예수님의 멍에가 어떤 것인지 배웠는데요. 이 율법 교사들이나 바리새인들이 그 당시 백성들에게 주었던 이 율법의 멍에라는 것은 매우 무겁고 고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킬 수 없는 613개의 율법을 강조하면서 자기들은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지만 백성들에게는 이거 다 여러분 지켜야 합니다. 강요하니까 그 율법의 멍에가 무거울 수밖에 없었죠. 오늘날 교회도 성도들이 교회에서 주일에 쉼을 경험하게 하는 것은 잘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종교의 멍에를 지워줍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멍에는 달라요. 경험 많은 소가 경험 없는 소와 함께 멍에를 매면서 자기가 더 많은 분량을 감당하듯이, 또 자전거를 잘 타는 랜디가 초보자인 저의 몫까지 대신 감당해 주었듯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멍에를 매주시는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이 멍에를 매실 필요가 없는데 우리 멍에를 함께 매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혼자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부분을 예수님이 대신 감당해 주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함께 매자고 하는 그 멍에는 쉽고 가벼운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셨습니까? 학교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여러분을 무겁게 하는 짐은 무엇입니까? 완벽해야 한다는 그 강박, 남들의 기대에 내가 부응해야 한다는 부담, 내가 이걸 다 해결해야 된다는 어떤 책임감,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 무거운 짐 혼자 지려고 하지 말고 나와 함께 멍에를 매자. 나와 함께 2인승 자전거를 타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매시는 멍에, 그 멍에는 우리를 구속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요. 우리를 힘들고 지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쉬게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몫보다 더 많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분량을 예수님이 감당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삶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예수님과 함께 2인승 자전거를 타는 그런 마음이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분과 함께 하는 길 그 위에서 진정한 쉼을 찾기를 바라고 그분의 능력과 사랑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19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